직거래가 아닌 정상적으로 중개 거래되어 국토부에 신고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. 실제 부동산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내용을 끝까지 보시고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대문구 답십리동 청계한신유플러스입니다. 2010년 준공 725세대, 전용면적 59.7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4억 7,300만 원에서 최고액 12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9억 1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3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93% 오른 금액입니다. 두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대문구 전농동 래미안 크레시티입니다. 2014년 준공 2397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5억 9천만 원에서 최고액 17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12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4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18% 오른 금액입니다. 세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대문구 답십리동 래미안이브입니다. 2014년 준공 2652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6억 1,300만 원에서 최고액 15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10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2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71% 오른 금액입니다. 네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대문구 이문동 삼익입니다. 1997년 준공 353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9천만 원에서 최고액 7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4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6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7% 오른 금액입니다. 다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대문구 전농동 동아입니다. 1997년 준공 360세대, 전용면적 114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4억 4,150만 원에서 최고액 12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8억 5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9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93% 오른 금액입니다. 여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대문구 청량리동 홍릉동부입니다. 2001년 준공 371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4억 원에서 최고액 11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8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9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05% 오른 금액입니다. 일곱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대문구 청량리동 미주입니다. 1978년 준공 1089세대, 전용면적 101.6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5억 원에서 최고액 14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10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00% 오른 금액입니다. 여덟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대문구 청량리동 한신입니다. 1997년 준공 1570세대, 전용면적 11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4억 4천만 원에서 최고액 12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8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95% 오른 금액입니다. 아홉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대문구 휘경동 주공이입니다. 2001년 준공 800세대, 전용면적 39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3,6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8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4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77% 오른 금액입니다.
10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대문구 청량리동 현대입니다. 1987년 준공 241세대, 전용면적 82.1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7억 4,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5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12% 오른 금액입니다. 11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대문구 이문동 대우입니다. 2001년 준공 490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8천만 원에서 최고액 9억 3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7억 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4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86% 오른 금액입니다. 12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대문구 장안동 래미안 장안이차입니다. 2007년 준공 1786세대, 전용면적 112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4억 2천만 원에서 최고액 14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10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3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54% 오른 금액입니다. 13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대문구 답십리동 동답한신입니다. 1992년 준공 600세대, 전용면적 35.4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8,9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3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3억 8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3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03% 오른 금액입니다. 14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대문구 이문동 대림이 편한 세상입니다. 2003년 준공 1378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4억 1천만 원에서 최고액 11억 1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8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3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07% 오른 금액입니다. 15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대문구 회기동 신현대입니다. 1989년 준공 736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7천만 원에서 최고액 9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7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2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00% 오른 금액입니다. 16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대문구 장안동 장안현대홈타운입니다. 2003년 준공 2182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4억 6천만 원에서 최고액 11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8억 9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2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94% 오른 금액입니다. 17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대문구 이문동 쌍용입니다. 2000년 준공 1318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4,900만 원에서 최고액 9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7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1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17% 오른 금액입니다. 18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대문구 답십리동 답십리청소루성입니다. 2000년 준공 1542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9,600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8억 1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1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05% 오른 금액입니다. 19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대문구 전농동 전농동 삼성래미안입니다. 2000년 준공 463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
6년 전 가격 4억 2,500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8억 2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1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94% 오른 금액입니다. 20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대문구 전농동 전농SK입니다. 2000년 준공 1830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6천만 원에서 최고액 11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8억 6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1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40% 오른 금액입니다. 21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대문구 전농동 전농동 신성미소지움입니다. 2005년 준공 385세대, 전용면적 55.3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4억 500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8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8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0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12% 오른 금액입니다. 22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대문구 용두동 신동아입니다. 1994년 준공 772세대, 전용면적 58.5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원에서 최고액 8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6억 3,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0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12% 오른 금액입니다. 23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대문구 답십리동 우성그린입니다. 1997년 준공 496세대, 전용면적 59.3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9,100만 원에서 최고액 7억 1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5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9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95% 오른 금액입니다. 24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대문구 휘경동 동일스위트리버입니다. 2007년 준공 445세대, 전용면적 59.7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8,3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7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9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82% 오른 금액입니다. 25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대문구 제기동 한신입니다. 2004년 준공 1070세대, 전용면적 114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4억 5,500만 원에서 최고액 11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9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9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04% 오른 금액입니다. 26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대문구 전농동 전농우성입니다. 1992년 준공 1234세대, 전용면적 115.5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9,500만 원에서 최고액 9억 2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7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89% 오른 금액입니다. 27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대문구 휘경동 휘경베스트빌현대입니다. 2000년 준공 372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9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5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93% 오른 금액입니다. 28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대문구 장안동 동대문 더 퍼스트 데시앙입니다.
2019년 준공 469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9억 4천만 원에서 최고액 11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9억 5천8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% 오른 금액입니다. 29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대문구 제기동 이수브라운스톤입니다. 2005년 준공 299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4억 2,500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8억 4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98% 오른 금액입니다.